그리고 이제 여기도 미토 속에는 갑목과 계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것을 이제 남자라고 봤을 때는 계수가 편재네? 이것은 이제 여자가 작게 바꾸는 거. 기토가 여자라고 봤을 때는 이것은 이제 자기 정관묘가 있는 거잖아요, 여기가. 에? 그러니까 육합이 가장 좋다, 오미합. 이런 식으로 가라, 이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또 병진을 보면은 여기 진토 속에 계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병화 입장에서는 계수가 남편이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여기는 또 진유합으로 육합으로 봐라. 근데 이제 이거 없으면 이제 다른 합으로도 돼요. 다른 합으로 되는데 그게 가장 좋다 이 말이죠. 예? 이제 여기서 이렇게 이제 그런 경우가 나올 수 있는 것을 세 가지를 내가 이제 적어 놓은 거예요. 그게 일지지장간에 아까 이거요. 술토 일지지장간에 신금 정관이 있다. 충에서 개고 인연을 만나야 된다. 진연이다 운이든 띠든. 그러니까 이게 운이든 띠든 그 얘기는 진년이랄지 진띠랄지 얘기예요. 그때 그 해에 이상하니 그런 자기한테 잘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와요. 그러니까 그런 뭔 얘기냐면은 이거 이제 갑술이 이제 여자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자기 신랑은 꼭꼭 숨어서 이제 흙 속에 묻혀 있어. 여기 신금이 이렇게 쫙 이렇게 해갖고 이제 못 나오고 딱 이제 있는데 진년이라 이거예요. 진년. 진년이 와, 진년 기운으로 이제 요 술을 탁 빼지 않습니까? 진년이 와서 땅을 갈아 엎어버리니까 신금이 축 나오잖아요. 그러니까는 이 여자 입장에서 남자가 이제 하늘에서 신금이 쫙 땅에서 산걸음으로 튀어 올라가 가지고 갑자기 남자 없던 남자들이 하늘에서 남자가 빛처럼 쏟아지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진년에 자기 일지를 치고 돌아왔기 때문에 진년에는 자기의 신랑 될 사람이 하늘에 이제 올라가서 널려 있는 거야. 다른 때는 시도가 없어. 근데 이상하니 그해 한때 나 잘 나갈 때 있었어. 근데 그때 다 차버렸어. 근데 그때 지나가 버리니까는 남자들이 자기를 쳐다보도 안 해. 뭐 소 닭 보듯이 해. 이런 상황이 전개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는 진년이 온다. 그러면은 당신한테는 지금 좋은 운으로 진년이 와서 결혼, 단지 결혼운 얘기예요.
당신 신랑 될 사람들이 하늘에서 비처럼 당신한테 내릴 거인데 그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아니면 몇 개 골라오든지 갖고 와라. 그럼 이쪽에서 한 마리를 잡아서 묶어가지고 네가 만들어라. 이거 이렇게 하죠. 내가 너무 얘기를 잘해주는 것 같아, 이게 지금. 을사일주 경우 사중경금을 충으로 살려야 된다. 해인연 관성기운이 강해 우운 추가논이다. 그 말이에요. 을사일주라고 하냐 그러면은 이제 을이잖아요. 그러면 사잖아요. 여기 사중경금이 지장간 속에 신랑이 있어요. 그러면 해수가 와서 살을 딱 쳐야 된다. 그래갖고 경금이 쫙 올라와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을사일주 같은 경우는 이거 이제 우리 이제 강의 들으신 자기 좀 역학하신 분들은 이제 남자든 여자든 착 자기 일주 속에 못 들어있는 거 봐갖고 그거 탁 치는 운이 들어왔잖아요. 그러면 남자는 여자가 하늘에서 비처럼 내리는 애가 될 수 있겠고, 여자는 남자가 하늘에서 비처럼 내릴 수가 있는 그 운기가 온 거예요. 그러니까 잘해보세요. 이미 강의를 기초지장간, 육신 십성조합심리, 일간희기론, 물상론, 십이운성, 십이신살, 천지통보, 대세운 보는 법, 격국용신 주객론, 인연법, 궁합, 학교, 작명, 택일, 일반 신살, 그리고 이제 풀이 비법, 백선. 비법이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비법은 없습니다. 편의상 비법이라고 적어놓은 거예요. 사주에 비법은 없습니다. 절대 애우는 공부가 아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그 속에 보면은 좀 비법 내지는 좀 알아야 할 부분들에 대해서 좀 빼놨어요. 어떤 것들을 또 강의해가면서 하는가. 직장을 계속 다닐 수 있는 사주인가 아니면 개인 사업할 사주인가. 내가 가해자인가 왕따인가, 돈을 벌겠는가, 거지가 되겠나. 요즘 세상에 말도 안 되지만은 척을 둬도 문제가 없는 남자 사주 유형, 사주 해석, 그 백선, 뭐 이렇게 이제 다 제가 이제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런 것들 있고, 백선은 쭉 마지막 강의로 해 나갈 것입니다. 지금은 어떻게 하느냐면은 제가 저 내용들을 전체를 이 유튜브에다가 정회원으로 회원 전용 동영상 해가지고 이렇게 쭉 이렇게 강의를 다 넣어놨어요. 재생 목록에 들어와서 보면은 뭐 격국용신론, 작명, 그리고 인연법, 궁합, 대세운 보는 법, 뭐 풀이비법, 백선 등등 해갖고 저 챕터대로 쭉 해서 다 들어있습니다. 정회원 가입하시는 방법은 핸드폰에는 강의 듣다 보면 여기 가입이라는 그게 나오면 눌러서 하시면 되고, 일반 컴퓨터에서는 강의 듣다 보시면 여기 이제 가입이라는 게 있어요. 그걸 하셔서 정회원 가입하시면은 지금까지 제가 강의했던 부분에 대해서 기초부터 전체를 전부 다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공부를 해갈 수 있어요. 교재는 저에게 별도로 연락을 하시면은 그때 이제 교재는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충화는 운을 나타낸다. 그리고 남자 갑목 인묘지 양인 같은 남자의 성격. 이게 이제 남자 갑목의 인묘지 양인 같은 남자의 성격, 갑목 성정, 미토, 양인을 묶는 해묘미 인연이다. 사주 규따라 자기가 가져간다. 이것은 이제 남자 갑목이 인묘지 양인 같은 남자의 성격, 플러스 갑목성정, 미토 양인을 묶는 해묘미 인연이다. 여기서 이제 미토 양인을 묶는, 아까 내가 여기서 3합, 6합, 뭐 여기 얘기했잖아요. 여러 합도 된다. 아? 근데 이제 사주 구조에 따라 자기 복을 자기가 가져간다. 뭐 이렇게 해놨는데, 이 말은 지금 다른 데 하다가 내가 다른 데 쓰다가 찢어붙이기 하다가 약간 좀 올라왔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일지지장관 속에 배우자 성이 들어있는 경우, 평에 또 그 말이에요. 일지지장관 속에 배우자 성이 들어있는 경우 충개고 인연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아까 얘기했죠. 술토 속에 신금, 진으로 와야 되고, 사중에 경금, 해로. 가능하면 시지와 합의되는 것이 좋다. 제가 했지 않습니까? 일지와 합이 우선인데, 이 인연이 와가지고 시지와도 합이 이루어지면은 이것은 더 완빵이다. 이건 완빵이 따봉이다. 그 말이에요. 되는 것이 묶이면 문제. 가능하면 시지와 합의되는 것이 좋다. 묶이면 문제. 계절적으로 해당 육친이 강한 기운으로 배출될 수 있음. 계절적으로는 해당 육친이 강한 기운에 표출될 수 있음. 계절적으로는 뭔 얘기냐면은 갑기운으로 하면은 신금이 이렇게 있으면 계절적으로 이것은 이제 가을이지 않습니까? 그죠? 한참 가을이잖아요. 금이니까. 근데 이 금이 이 개고를 진술충으로 딱 안 때렸어도, 어? 자기의 본 계절이니까 얘가 땅속에 있다가 아우 이제 내 철 온 것 같아 하면서 표출이 돼서 그 인연이 나타날 수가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이 어떻게 풀어야 얘기하자면은 이 사람이 이렇게 이 신금을 안에 깔고 있기 때문에 당신은 가을쯤에 이제 어차피 지장간 속에 하나밖에 안 들어있으니까는 남자가 귀하다는 얘기예요. 오는 만나러 오는 남자가 띄엄띄엄 보일 수 있다. 그 중에서 괜찮은 놈을 만나봐라. 언제쯤 남자가 만날 수 있을까요? 그때께 자기 딱 그런 것이 우리에서 딱 만나서 오는 인연들 있지 않습니까? 그 인연들은 좋은 남자들이에요, 보편적으로. 괜찮은, 자기한테 맞는 남자들이다 이거예요. 근데 이제 요즘 같은 세상에는 이제 이게 막 남녀가 분리되고 계층이 분리되고 지역이 분리되고 해가지고 전부 다 막 각 계층이 다 짝짝짝짝 찢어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진짜 연애하기 참 힘들 것 같아요. 요즘 세상에는 남자들이 여자들한테 일부러 뭐 어쩌고 해도 같이 웬만하면 지금은 피해본다고 하더라고요. 안 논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뭐야 그냥 뭐 차 한잔 해요 그런 얘기도 안 하고. 그러면 이게 지금 어떻게 될까 나 걱정이네. 그 충후 인연이라 갑자기 나타난 경우가 있다. 이런 경우에 이거 충운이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생전 남자 꼴쌍다고 하나도 못 보다가 이제 진연이랄지 이거 이렇게 왔어. 근데 탕 쳤어요. 그 자기가 촉 튀어나왔다 이러니까 느닷없이 하늘에서 남자가 툭 떨어진 거야. 느닷없이 하늘에 여자가 툭 떨어진 거예요. 근데 딱 보니까 어디 갖고 와도 막 궁합이 진짜 잘 맞다고. 그때 만난 사람 자기도 뿅 가고 그 남자도 뿅 가고 그 여자도 뿅 가고 서로 막 그래가지고 뭐 결혼하는 거예요. 에? 그 충인연으로. 어쩔 때 그러니까는 그 사주가 어떻게 그에 따라서 일지 충하고 들어와야 되는 이 사주가 있는데 일지 합하고 들어온 것보다 충하고 들어온 것이 더 나을 수가 있는데 상담은 잘 해줘야 된다고요. 그리고 일지묘 입장에서 묘유충 하고 나서 이제 전부 다 이제 식신을 그냥 아주 아작을 내고 있습니다. 편인이 지묘유충 때리면서 임묘진 묘진 천이면서 임묘진 방합을 짜면서 재가 천간에 떠서 식상생재를 하면서 이게 잘 풀어주면 굉장히 좋은 사주네. 이게 진약 진약 그래서 전부 다 이렇게 재능적인 것을 다 이렇게 끌고 들어오고 인성적인 것을 이게 굉장히 이렇게 이게 잘 풀어지면 이런 사주가 좋은 사주예요. 이게 일지묘 입장에서 진사공망이다. 일지묘에서 이제 묘에서 진사공망이에요. 공망을 풀어주는 이는 이제 공망을 풀어주는 이에요. 공망을 합으로도 풀어주고 충으로도 풀어주고 동시에 된다. 술. 술이냐 그러면 묘수라 진술충 이렇게 풀어준다. 예. 편인격의 식신도식, 제로 편인 자극, 묘수로 화파, 발전. 이게 뭐냐면은 이게 사주가 참 좋은 사주네. 이거 잘 풀어지면 내가 이렇게 보면서 얼른 뭐냐 그러면 아주 이게 식상을 제가 편인이 아작을 쳐버리고 우에서는 식상 생지한다고 하겠는데, 에? 이제 그래갖고 완전히 도식시켜버리고 인묘진 역서 방합을 짜도 도식시켜버리고 이게 뭔 일이야? 라고 하겠는데 또 계절은 6월이고 하니까 이게 이렇게 보냐 그러면요. 여기는 어차피 재생, 식상 생재잖아요. 지지에서, 이건 현실적으로 보자고요. 이 사람 돈 벌라고 눈 뒤집어 쓴 사람이야. 근데 자기의 카리스마로 관이 찾아온 거예요. 관이. 자기의 카리스마로, 에? 그리고 자기의 카리스마가 식상적인 능력하고 합쳐진 카리스마예요. 기술력과 재능과. 어? 그걸로 해서 돈도 갖고 있어. 사회의 편인들, 이 사람들을 자기한테 합으로 들어오면서 술이 왔다 가요. 이거. 술이 왔어. 묘술 합이잖아요. 묘술 합 하잖아요, 이게. 에? 그러면 화가 편인을 다시 자극하는 기운이 있단 말입니다. 그건 사주가 술 인연을 만났으면은 사주가 쌩쌩쌩쌩 도는 거야, 이게. 여기도 합으로 묶어주고 충으로 풀어주고 하면서 이걸, 에? 공망을 풀어주면서 그러면은 이 술띠를 만나라. 술일지를 만나라. 이것은 이제 못 알아듣죠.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그런 식으로 하나의 인연을 잘 만나면은, 이 사람이 만약에 남자인데, 이 사람이 남자인데 자기가 카리스마도 있고 자기 어떤 식상적 기술도 있고 돈 벌 능력도 있는데, 에? 그 사회와 연결도 잘 되는데, 에? 그런데 이 사람이 너무나 고민이나 때리고 이렇게 자기가 상당히 예민한 사람이야. 그렇기 때문에 주위에서 이 사람을 좀 피곤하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식상짓거리 하면서도 이제 묘울이 식상이니까 식상짓거리 하면서도 폐인짓거리를 같이 엮어서 들어오니까 상당히 피곤하는데 술토 여자를 만났어. 화기운이 들어가잖아요. 그럼 굉장히 이 사람이 현실적으로 일을 착착착착착착 잘하는 사람이 돼버리는 거야, 이 사람이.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특히 우리 사주 하는 사람들이 이제 재혼을 한 사람들 있잖아요. 재혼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 이 사람 결혼을 했던 실패해가지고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이 사람들이 실패를 한번 했잖아요. 그러면은 이 사람들은 이제 아이들이 아니고 어른들이기 때문에 사주를 서로 이렇게 해서 사주 맞춰 봅시다 해서 사주를 주락해서 준다고 서로가. 그러면 이런 것들을 서로 잘 보고, 딱 보편적으로 나 절에 있으면서 보면은 재혼하려고 할 때 이상하게 굴더라고. 남자들은 끌려가는 스타일이야. 누가 저거 뭐 괜찮네 어쩌네 갖고 소개해보면 만나보고 그것까지 밖에 안 해. 근데 여자분들은 이제 그 어장관리 여러 개를 갖고 와요.
여자한테는 그러나 보지. 여자가 오케이 하면 남자는 거의 하는 상황 같아. 보편적으로 그런 것 같아. 남자가 그 결혼하려고 재혼하려고 마음먹어지니까 물어보니까 시자도 가르쳐주고 한번 만나도 봤을 거 아닙니까? 근데 계속 어쩌고저쩌고 하니까 뻘쭘하니까 자기 일도 바쁘고 하니까 이제 못 하는 거지. 여자는 가가지고 봐. 많아요. 근데 그 사람들 제대로 딱 사주를 하면서 이 사람하고 이 남자가 제일 낫겠습니다. 본인한테는. 그렇게 해서 둘이 잘 힘합쳐가지고 다시 재혼 가정들이 안 깨지고 정말로 행복하게 그전에 행복하지 못했던 분들까지 다 보상받으면서 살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라는 오늘의 말씀. 역서 구독, 좋아요, 땅땅!